안녕하세요. 이쁜화분입니다. 오늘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아, 점심때 우리 동네 어르신들 보니까 자녀분들이 미리 다녀갔기 때문에 어르신들끼리 옹기종기 이렇게 식사하러 다, 다녀오시더라고요. 어, 맛있게 다들 점심 식사하셨지요? 지금 벌써 저녁 시간이지만 네, <laughs> 행복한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버이날 정말 항상 그죠? 매일매일이 어버이날이지만 어, 그래도 어버이날 하는 날만큼은 좀 더 가슴이 찡해지는 날이기도 해요. 음, 저도 뭐 시어머니, 시아버님, 친정부모님 다 돌아가셨지만 어, 어버이날 되면 뭔지 모르게 찡해지는 그런 어, 마음이에요. 아, 네, <laughs> 오늘 예, 그래서 어버이날은 오늘 조금 더, 사실은 제가 지금 몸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이렇게 귀에 이명이 와가지고 누워있다가 이렇게 나왔는데, 음, 그래도 조금이라도 하실 수 있는 거 좀 더 싸게 할인해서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이 못 올리지만 어, 할인 많이 있으니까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거 얼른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는 어, 우리 고미공방에 요거는 사이즈가 큰 아이예요. 만 사천 원 했던 아이인데 여기 딱 한 세트가 있네요. 지금 보니까 이렇습니다. 모자 씌워져 있고 여기도 모자 요렇게 또 예쁘게 요런 모습. <laughs> 그죠? 여기, 여기도 뭐죠? 이렇게 스카프를 아주 매력있게 해놨고, 여기는 이런 모자 하나 딱 있습니다. 요거 한 세트 남았어요. 만 사천 원, 사, 오, 이십칠만 원이죠? 요거 이만 원 딱 꺾고, 어, 요것도, 예, 오만 원에 다섯 개 보내드릴게요. 구 점 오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구 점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거, 어, 제일 크게 나왔던 사이즈들 만 사천 원 했던 아이들이에요. 구 점 오 센티미터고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 다양한 컬러 있죠? 딱 한 세트 있습니다. 아, 일 번 칠만 원에서 이만 원 할인한 가격 오만 원 보내드릴게요. 두 번째도 곰이에요. 우리 곰이에 요즘에 요거 새로 나왔던 아이죠? 요렇게 우리 화분에 이렇게 앉아있는 이렇게 소녀 소년입니다. 남자 여자 이렇게 사탕다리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만 원씩 장미가 동글동글 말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만 원 두 개와 만 사천 원 두 개예요. 요것도 색상 아주 이쁘죠? 보라색, 분홍색인가 모자 이런 모습이에요. 또 이렇게 해서 두 개면 이렇게 하면 육만 팔천 원, 육만 팔천 원인데 역시 이것도 오만, 오만 원에 드려요. 십일 센티미터 또 어떻게 재야 되나? 요렇게 잴까? 예, 거의 팔 점 오 센티미터 폭은 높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것도 만 사천 원짜리 거의 십 센티미터 다 돼요. 십 센티미터 되고 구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육만 팔천 원인데 요렇게 또 두 개도 해보시고 요거 두 개도 해보시라고 묶음으로 오만 원, 만 팔천 원 할인. 두 번째예요. 오만 원 드립니다. 삼 번이에요. 삼 번 또 역시 역시 똑같은 요런 아이들 이만 원 두 개에 여기 또 이렇게 빠마머리 아가씨들입니다. 빠마머리 구 점 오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나오죠. 그래서 요 두 녀석이 있고요. 여기는 이만 원짜리 요렇게 이쁘게 인형이 달려있는 아가들 십 점 오, 더 십 점 오에 여기도 폭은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런 두 아이들 두 개 주황색, 어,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될까요? 그렇죠. 보라색 꽃입니다. 주황색 꽃입니다. 요것도 요렇게 또 매치가 됐네요. 그래서 삼 번 이 아이도 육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할인한 가격 오만 원 보내드려요. 네 번째예요. 네 번째인데 여기는 요 모자가 두 개가 다 씌워져 있습니다. 요즘에는 또 요 디자인은 안 나오죠. 요런 아이예요. 요거 물 빠짐 좋고 물마름도 좋고 요거 아주 핫했던 요런 아가들, 예, 요렇게 또 보여드립니다. 요것도 몽땅 오만 원 드리죠. 오만 원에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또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폭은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또 어떤 모자도 아주 매력있게 구예요. 또 구 센티미터입니다. 높이도 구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세트로 모자 또 세트예요. 요 모습입니다. 사 번입니다. 오만 원 아주 싸게 드리는 이런 가격이죠. 오늘 어버이날 이벤트 좀 더 싸게 드려보려고 노력했어요. 사 번 오만 원 드립니다. 오 번이에요. 요것도 우리 고미공방, 고미공방에 요런 아이였죠. 요렇게 원형 타원형이에요. 요렇게 사탕다리에 요것도 참 이쁘죠. 또 여기는 또 우리 아가들 속박이 분입니다. 속박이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판 거 안에가 다 이렇게 흉, 어, 이렇게 자국이 남아 있어요. 요런 아이. 또 이렇게 두 개. 꽃도 <laughs> 분홍 두 개, 노란 두 개입니다. 요 사이즈 볼게요. 요것도 이만 원, 이만 원. 요것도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이만 팔천 원. 똑같이 육만 팔천 원에서 오만 원 드려요. 십이 센티미터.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예, 우리 요아가 내경이 칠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하면 십 센티미터 보셔요. 내경 여기 육 점 오에 높이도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런 아이들 스카프 이렇게 메고 있는 요 두 개, 두 아이는 스카프 소녀예요. 스카프로 이렇게 돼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육만 팔천 원, 예, 만 팔천 원 할인해서 오 번입니다. 오 번도 오만 원 보내드릴게요.
육 번. 아이고, 요 두 녀석 너무 귀엽죠? 이렇게 스카프 이렇게 너무 이쁘죠? 노란에 땡땡이, 빨간 거에 땡땡이, 이런 아이입니다. 요거 개당 만 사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예쁜 어, 이게 속팍 입은 파리가 날라왔어요. 예, 여기도 주황색 꽃, 여기는 보라색 꽃, 요런 타원형입니다. 이것도 각각 이만 원씩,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내경만 봐도 십 센티미터, 요렇게 내경도 칠 점 오, 예, 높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작은 아이, 아이고 이뻐요. 팔 센티미터 내경, 요렇게 하면 한 십 점 오, 여기도 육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고 높이 구천 원 나옵니다. 구천 원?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 지금 막 등에서 땀이 그냥 삐질삐질삐질 흘러요. 예, 음, 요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네 개 보내드리는데 가격은 예, 만 팔천 원 할인하고 육, 음, 오만 원 보내드릴게요. 칠 번입니다. 우리 칠 번은 란다자리예요. 란다자리. 요거는 지난번에 들어와서 있었던 아이입니다. 있었던 아이인데 오늘 요거를 새로 왕창, 왕창 선물까지 끼워서 좀 드려볼게요. 요 아이들은 사만 원, 사만 원, 팔만 원 요 사이즈예요. 똑같은데 요건 또 그죠? 키는 얘가 크고 입구는 얘가 넓습니다. 이럴 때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일 점 오, 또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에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요런 컬러입니다. 요런 컬러로 입구가 좀 넓은 식재하기도 좋고 요런 아이 두 개 사만 원, 사만 원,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에 요 아이 삼만 원, 같은 아이죠? 이렇게 세트 삼만 원을 선물 올립니다. 이럴 때 제가 오늘 제대로 세팅도 못하고 또 새로 나온 올라온 아이는 바로 행, 또 행사도 못 해드리기 때문에 오늘 또 꾸밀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오늘 아주 쌤, 아주 착한 가격 드리죠. 십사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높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거 삼만 원, 팔만 원에 요 칠 번이죠. 번호 사만 원, 사만 원, 팔만 원에 삼만 원, 삼만 원 서비스. <laughs> 이렇게 선물 받아가세요. 칠 번입니다. 팔만 원 드려요. 여덟 번째, 우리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요렇게 동글 요런 아이 사이즈도 같아요. 흰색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건 바탕 흰색이 더 많죠? 삼만 원, 삼만 원, 세 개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에 여기 있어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 점 오에서 십일 센티미터, 여기 십삼 점 오, 십 점 오, 여기도 십사, 여기도 거의 십일에 가까운 십 사이즈입니다. 요것도 세 개, 삼만 원 세 개예요. 요런 모습들 이쁘죠? 요거 딱 식재 한번 해보세요. 요 아이도 세 개 구만 원, 구만 원에 역시 요것도 삼만 원 아이 하나 선물 드립니다. 삼만 원 십삼, 십삼에 십 센티미터. 그래서 요거까지 딱 올려서, 올려서 네 개에 구만 원 보내드려요. 아홉 번째, 아홉 번째는 또 이런 녹두 색상입니다. 녹두 색상. 요것도 사만 원. 요렇게 다리 세 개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런 모습에 안으로 살짝 안으로 들어가 있는 전이 들어가 있는 아이고, 요 내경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외경은 거의 십칠 센티미터에 높이 십이. 요것도 사만 원입니다. 요거 내경 십삼, 요거 십육 점 오, 예, 여기도 거의 십이 센티미터 되죠. 요 아이도 사만 원, 사만 원, 팔만 원, 팔만 원에 요 아이가 요것도 똑같이 사만 원이에요. 이것도 사만 원인데 십삼 센티미터 넘고 높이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아이예요. 요것도 이렇게 해서 요건 또 동글동글한 아이로 하나 더 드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사만 원에 요것도 모양이 달라서 사만 원, 삼, 팔만 원에 사만 원 선물 따라갑니다. 열 번째예요. 열 번째도 이렇게 드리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란다해서 드릴 수가 아마도 없을 것 같아요. 사장님이 또 말씀을 해주셨고 해서 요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재고, 재고 이제 자리 빼기. 예, 그래서 요렇게 또 드려봅니다. 오늘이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많이 드리는 건. 예, 요것도 사만 원에 코사지가 있습니다. 요건 사만 원 노트 색상이고, 또 여기도 십칠 점 오 센티미터에 십사, 높이 십이 점 오 요렇게 되죠. 또 요거는 똑같은 가격 사만 원 요렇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돼 있는 거 전이 안으로 돼 있고요. 십칠 점 오, 전 십삼 점 육칠 정도 돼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에 이것도 사만 원, 사만 원, 팔만 원. 팔만 원은 여기 색이 조금 살짝 다르죠? 삼만 육천 원이에요. 이것도 삼만 육천 원을 여기다가 넣어드립니다. 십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요렇게, 요렇게 또 한 구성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또 데려가 보세요. 어, 십 번도 팔만 원 보내드릴게요. 십일 번이에요. 우리 십일 번 또 요 색상으로 또 입구가, 입구가 널찍한 아이입니다. 요거 십일 번에 요런 모습, 요 색상이죠. 가격표가 또 떨어졌어요. 가격표가 사만 원. 네, 요런 아이 두 개. 여기도 있습니다. 요렇게 두 개. 사만 원씩 두 개.
예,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거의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사이. 요것도 십육, 요것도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살짝 갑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요 색상으로 드려볼게요. 요거는 삼만 육천 원입니다. 근데 요 이음새가 살짝 이렇게 돼 있죠? 식자신데는 뭐 아무 지장 없고, 예, 삼만 육천 원을 팔만 원에 넣어 드려 볼게요. 십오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구성이 되겠어요. 이것도 큼지막한 아이들 세 개 팔만 원 드립니다. 십이 번이에요. 십이 번은 요 모양입니다. 요거 삼만 육천 원 요런 모습. 요것도 삼만 육천 원이에요. 요거는 사만 원이에요. 요렇게 또 입구가 요건 또 더 넓습니다. 요런 넓은 아이. 내경이 십삼 점 오, 요렇게 십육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는 십일 가깝게, 십일 가깝고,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이건 십오, 네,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만 원, 삼만 육천 원, 칠만 육천 원. 요거 두 개는 또 칠만 육천 원인데 요 아이 또 삼만 원. 요건 같은 아이죠? 삼만 원을 선물 넣어 드릴게요. 십이 센티미터, 십오, 삼, 칠만 육천 원에 삼만 원 갑니다. 요렇게 갈게요. 요거 뭐 조금씩 그죠? 삼만 원, 삼만 육천 원, 사만 원 이렇습니다. 요런 세트 구성 십이 번이에요. 칠만 육천 원 드립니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우리 추부예요. 오늘은 좀 풍성하게, 풍성하게 이제 어버이날 기념으로 좀 풍성하게 드리려고 보니까, 예, 오늘 요렇게 또 추부로 드려볼게요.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이에요. 요거는 프릴로 요렇게 돼 있는 거 아시죠? 요런 모습들 오늘 굉장히 싸게 한번 드려볼게요. 또 여기도 이렇게 옵니다. 이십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오 정도 돼요. 우리 높은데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이렇게 큽니다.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도 십사 점 오, 요런 모습. 요거는 반짝반짝하는 유약이에요. 여기는 뭐 드리느냐? 같은 거 드려요. 같은 거 삼만 육천 원을 넣어드립니다. 요런 게 없죠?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사 점 오, 폭도 십육 점 오 나옵니다. 요거 세 개를 드려요. 세 개를 두 개 가격 칠만 이천 원. 오늘 특별 선물입니다. 십삼 번, 예, 투 플러스 원이에요. 십삼 번 칠만 이천 원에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칠만 이천 원에 또 삼만 육천 원 선물로 갑니다. 한 세트씩 있어요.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도 어, 추 부분에 요거는 무광이에요. 아까는 반짝반짝 했었죠? 요거는 이제 요 그대로 그 색상 무광입니다. 요런 아이들 요것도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을 네, 요렇게 이십삼 센티미터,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도 거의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요 사이즈 십오 점 오, 요렇게 이십삼 나옵니다. 요것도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에 예, 또 같은 아이죠. 같은 거 그냥 오늘 그냥 어버이 선물로 폭 드려요. 폭 드려요. 이십삼, <clears throat> 이십삼, 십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세 개를 칠만 이천 원, 예, 투 플러스 원. 요거 이제 마지막 아이들이죠. 보내드릴게요. 어, 삼, 칠만 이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십오 번이에요. 십오 번은 요런, 요런 사각분입니다. 요렇게 생겼죠? 사각분 요렇습니다. 요렇게. 요것도 삼만 육천 원이에요. 삼만 육천 원. 우리 내경 사이즈 십일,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예, 여기서 이렇게 재면 한 십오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이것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죠? 이렇게 돼 있는 이 선이, 선이 아주 예쁜 아이들이에요. <clears throat> 많이 보셨죠? 이런 모습들 여기다 식재하면 참 예쁜 거, 덴섬이라든가 이런 아이들에서 뿌리 우리 보이게끔, 그죠? 어, 분재하듯이 한번 키워보세요. 삼만 육천 원, 한 개, 두 개, 칠만 이천 원에 하나 선물 따라갑니다. 십육 번이에요. 십육 번 요것도 이런 모습, 사각에, 사각에 이렇게 선이 예쁜데 요건 이제 조금 유광 있죠. 아까는 무광이고 여기는 반짝거리는 유광, 유광입니다. 요것도 가격은 삼만 육천 원, 두 개 칠만 이천 원에 하나 가고 십일 센티미터 내경이에요. 여기도 십일이에요. 요렇게 재면 한 십오 점 오, 요렇게 십오 점 오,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우리 높이 십오 센티미터 요 아이예요. 그래서 요것도 세 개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두 개 칠만 이천 원에 삼만 육천 원 하나 선물. 오늘 어버이날만만 요렇게 오늘 크게 쏩니다. <laughs> 십육 번 칠만 이천 원, 삼만 육천 원 선물 받아가세요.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 요거는 작은 아이는 삼만 육천 원, 요거는 오만 원입니다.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한번 볼까요? 어디 갔나? 음, 음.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그죠? 요렇습니다. 삼만 육천 원, 오만 원 이렇게 차이 나는 거 비교드리고요. 요것도 요런 사각의 락구분이죠. 튜브 락구분입니다. 요게 요런 모습 항균성 좋다 그러죠. 여름에는 요런데 우리 아이들 식재해 놓으면 아주 건강한 모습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내경입니다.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또 요렇게 폭도 십삼, 이렇게 높이 거의 십칠, 네, 십칠에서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폭을 보면은, 예, 여기도 이렇게 우리 처마 끝이 이렇게 늘어진 것처럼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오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에 이렇게 놔도 선이 더 예쁘네요. 네, 같은 아이 드려요. 같은, 예, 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 세트 딱 마지막 남은 아이들을 오늘 크게 쏘는 거죠. 예, 요거 똑같이 오만 원, 십삼, <laughs> 십삼 센티미터 높이 여기도 십팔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는 두 개 십만 원에 오만 원이 갑니다. 십만 원에 오만 원. 오늘만 할 수 있는 날이에요. 이때 어, 못하셨던 고객님들은 오늘 냉큼 데려가세요. 십만 원에 오만 원 선물 따라갑니다. 십팔 번입니다. 오늘 요 아이들이 이제 마지막 아가들을 십팔 번이고요. 요것도 같은 오만 원인데 살짝 직사각형이에요. 아까는 딱 정확한, 어, 사각형이었다면 요렇게 직사각형에 오만 원 이런 모습들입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우리 내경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나 나와요. 십오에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오늘 요 아이 구입 못하시면 백 퍼센트 후회하십니다. 이십이 정도 돼요. 여기 처마 이렇게 늘어졌기 때문에 이십이 정도 되고 요 아이도 이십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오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우리 십만 원에 하나, 요 아이가 하나 있어요. 어, 요건 또 선이 또 더 예쁘네요. 요런 거 우리 철화 같은 거 한번 키워보세요. 요거를, 요건 또 박스도 크게 가야 되네. 여기 십칠 센티미터 내경, 요것도 십일에 가깝습니다. 높이에요. 십육 점 오. 요런 길이 이십사 정도 되죠. 그래서 요거를 오늘 몽땅 털어드립니다. 어버이날 선물이에요. 요거 이렇게까지 너무 멋있죠. 요거 하나씩 선물하셔도 괜찮아요. 세 개. 네, 두 개 가격만 십만 원, 하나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십팔 번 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월 팔 일 목요일 우리 어버이날 요렇게 이벤트를 해봤어요. 아주 큰 선물로 오늘 제가 대신해 봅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꼭 데려가시고요. 어, 빨리 <laughs> 저도 얼른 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새로 들어온 상품들 아가들이었고요. 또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 또 필요하신 아이, 아가들 있으면 어제 거, 어, 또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쳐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